미니화로로 완벽한 달고나, 누구나 쉽게 만드는 달고나 비법 공개합니다. 이 달고나 만들기 세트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집에서 간단하게 추억의 간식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, 아니 이 세트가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옛날 추억을 아이들이랑 같이 느낄 수 있는 기회라니, 이게 진짜 대박인 게 모든 구성품이 다 들어있어요. 설탕만 추가하면 되는데 설명서도 있어서 처음이라도 쉽게 따라할 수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 세트가 진짜 좋은 게 뭔지 아세요? 불로 쓰는 고체 연료 미니화로가 들어있어서 인덕션이 없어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캠핑 가서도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모양 틀까지 있어서 더 재미있어요. 안전하게 사용하려면 비닐 뜯지 않고 그냥 사용하면 되고요. 진짜 이 달고나 세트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달고나 뽑기 세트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요즘 오징어 게임 영향을 받아서 달고나에 푹 빠졌는데, 아니 이게 집에서도 손쉽게 즐길 수 있는 제품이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달고나 하면 문방구 앞에서 친구들과 도전했던 그 추억의 간식이잖아요. 그런데 이 제품은 진짜 대박인 게 집에서도 쉽게 뽑기 게임을 할 수 있게 해줘요. 랜덤으로 다양한 모양이 있어서 게임하는 재미가 있고 크기도 적당해서 한 번에 먹기 딱 좋더라고요. 개별 포장이 잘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보관도 편리해요. 특히 아이들과 함께하니까 더 재밌더라고요. 진짜 이 달고나 세트 왜 인기인지 알겠더라고요. 이 달고나가 요즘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달달한 걸 좋아하는데, 아니 유통기한이 이렇게 긴 달고나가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많은 분들이 옛날 추억의 맛을 그리워하시잖아요. 그런데 이 달고나가 진짜 대박인 게 총 3개 묶음으로 양도 넉넉하고 맛도 정말 깔끔해요. 쓴맛 없이 적당히 달달하고 부드러워서 한 입 먹으면 사르르 녹는 그 감촉. 그리고 포장 상태도 깔끔해서 선물용으로도 손색이 없어요. 커피랑 같이 먹으면 진짜 꿀조합이라니까요. 진짜 이 달고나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